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팔 장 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의 맹목적이고 자멸적인 질주에 하나님께서 당혹해 하십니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고 길을 잘못 들어서면 다시 돌아 나오는 것이 일반임에도 유다는 잘못된 길을 고집합니다. 마치 전쟁터로 내달리는 말과 같이 오직 앞만 보고 내달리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을 보겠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은 돌아오지 않는 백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유다의 행태에 하나님도 당황스러워하십니다. 누구나 길을 걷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고 가던 길이 틀리면 다시 돌아 나오는데 유다는 쓰러져도 일어나려고 하지 않고 빗나가도 다시 돌아오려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떠나갔으면과 돌아오지는 동일한 단어의 번역입니다. 전자는 길을 벗어나 옆길로 들어서다를 의미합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길을 가다 옆길로 빠지면 얼마쯤 가다가 이상함을 느끼고 다시 돌아와서 바른 길을 찾습니다. 그러나 오래전부터 완악함이 몸에 밴 유다는 자신의 삶에 대한 최소한의 성찰이나 되돌아봄이 없이 고집스럽게 제 길로만 나아갑니다. 마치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분에게서 멀리 떠나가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함이냐라는 것은 하나님의 안타까움과 좌절이 담긴 책망의 표현입니다. 거짓에 사로잡혔기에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보내 구원의 길을 벗어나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고 아무리 경고를 하고 위협해도 이들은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들의 귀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과 평강하다, 평강하다 라고 하는 구원 예언에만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당신 이름을 두신 여호와를 오직 구원의 하나님으로 알고 있는 자들에게는 불순종과 우상숭배 고발과 멸망 선포가 악에 찬 거짓말이거나 남의 이야기로만 들릴 뿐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에는 하자가 하나님에게서 예언자로 바뀝니다. 예언자가 돌아다니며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지만 육 절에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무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바른 길을 벗어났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기에 돌이켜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명령에 따라 요란스럽게 전쟁터로 내달리는 군마와 같이 모두가 앞만 보며 달려갔습니다. 철새도 창조주께서 정해놓은 질서를 알아 떠나야 할 때 떠나고 돌아와야 할 때 돌아오는데 하나님 백성이라는 유다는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학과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 같은 철새가 때맞춰 이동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유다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고 거짓을 고집하며 돌아오기를 거절한다면 멸망을 피할 수 없습니다. 현재 문맥에서 여호와의 규례는 유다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일반적 규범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은 돌팔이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고발의 대상이 내 백성에서 하나님의 법을 맡은 서기관으로 바뀝니다. 앞단락과 연결해 읽자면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법을 왜곡했기에 유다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해 멸망합니다. 유다의 맹목적 질주는 서기관의 가르침에 따른 것입니다. 유다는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고 말하지만 이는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만들어낸 거짓에 불과합니다. 철새보다도 못한 자들이 스스로 지혜롭다고 떠들고 여호와의 규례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자신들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라고 자랑합니다. 지혜와 율법은 입술의 주장만으로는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지혜롭다면 지혜 주신 분을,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면 율법을 주신 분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라는 것은 서기관들의 교리적 율법 해석을 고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속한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이 평강을 선포하는 것처럼 서기관들도 정통적인 구원신앙에 근거하여 율법을 해석했습니다. 이들의 왜곡된 율법 해석이 유다로 거짓을 고집하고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거짓되게 하는 자들은 결코 지혜로운 자들일 수 없습니다. 지혜로 여호와의 율법을 해석한다는 서기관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두려움에 떨며 사로잡혀갈 것입니다. 특히 거짓의 붓을 휘두른 서기관을 포함해 제사장과 예언자에게 심판을 선포합니다. 유다 백성도 거짓에 사로잡혀 여호와를 배반하고 그분께 돌아오기를 거절했지만 이들에게 맹목적인 구원의 환상을 심어준 종교 지도자들의 책임은 훨씬 큽니다. 이들은 평강이 없음에도 평강을 외치며 멸망을 향한 유다 백성의 질주를 부추겼습니다. 이들의 거짓 구원을 신뢰한 자들은 가던 길을 되돌릴 이유가 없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벌할 때 이들은 모두 넘어지고 쓰러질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백성이 받을 형벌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에게 심판을 선포하는 이 단락은 이 백성의 완강한 배반을 고발하는 사 절에서 칠 절의 연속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농부가 포도나무에서 포도를, 무화과나무에서 무화과를 수확하듯 여호와께서는 빠짐없이 모두 거두어 들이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농부가 되셔서 거두시기에 어떤 열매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의 축복을 상징하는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다 빼앗기고 잎사귀마저 말라버립니다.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은 약속의 땅을 포함해 그분께서 구원의 선물로 주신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유다는 여호와께서 주셔서 지금까지 누려왔던 구원과 축복의 선물을 모두 빼앗깁니다. 심판에 떨어진 자들의 탄식을 인용해 이들의 절망적인 형편을 기술합니다. 적들의 침략에 대한 우리의 반응도 특이합니다. 십사 절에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적이 쳐들어오면 살기 위해 요새로 피신하는데 우리는 멸망하기 위해 피신합니다. 우리는 견고한 성읍이 자신들의 생명을 지켜주지 못할 것을 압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처럼 절망하는 이유는 전쟁의 신학적 성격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범죄한 우리에게 독이 든 물을 마시게 하셨기에 성읍으로 피한 멸망을 모면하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심판을 초래한 자신들의 죄악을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우리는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을 만나지 못하고 고침을 입을 때를 고대하나 놀람뿐인 현실을 탄식합니다. 대적은 이미 유다를 향하여 원정을 떠났습니다. 적의 기병대가 지축을 뒤흔들며 단을 지나 무섭게 진격합니다. 마치 사막의 스올이 생명을 삼키듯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의 주민을 삼켜버립니다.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무서운 적군의 돌진입니다. 성들이 함락되고 재물은 약탈을 당하고 주민들은 적군의 칼날 앞에서 맥없이 쓰러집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보내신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이기에 해독제가 있을 수 없고 피할 수도 없습니다. 독사에게 물린 사람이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것처럼 유다가 적들의 침략을 받아 처참하게 멸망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예레미야 팔 장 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죄의 오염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익속을 차리는데 급급합니다. 특히 지도자들의 거짓은 백성들을 파멸로 몰아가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사리 사욕을 버리고 정직하게 자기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주신 말씀을 잘 깨닫고 나의 삶에 적용하는 것이 죄로부터 해방되는 길임을 잊지 않길 기도드립니다.